이십이 학년도 신입생 OT 수강신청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학교 홈페이지 접속하시면 수업시간표 책자 파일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학교 홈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학기 수강신청 일정 및 수업시간표 책자 공지 바로가기 신입생용 어, 을 클릭하시면 이천이십이 학년도 신입학생 수강신청 안내 문구가 있습니다. 자, 거기에 보시면 어, 교양 및 전공의 수강신청 기간은 이월 이십오일 금요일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이십사 시까지입니다. 그리고, 어, 일 학년 필수 과목인 대학생활과 진로는, 어, 수강신청 이십오일 다음 날인 이십육일 토요일 십육 시부터 삼월 일일 월요일 이십사 시까지 대학생활과 진로를 수강신청하게 됩니다. 그리고 정정기간은 이월 이십육일 토요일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이십사 시까지, 그리고 이월 이십팔일 월요일 십육 시부터 삼월 팔일 화요일 이십사 시까지 수강 신청한 내용을 정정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삼월 이일이 개강일이기 때문에 개강일 이후에 수강 전정을 하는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이 첫 주 수업에 참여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경우에는 본인의 그 출석이 결석이 됩니다. 따라서, 어, 이 경우를 피하기 위해서 삼월 이일 전에 수강 전정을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자, 이 번에 보시면은 수강신청 방법이 있습니다. 아, 수강신청 방법에 보시면 신입생은 최초 일 회 포털 시스템 로그인 시 본인 확인 후 비밀번호를 변경해야 각종 정보 시스템, 여러분들 수강신청하는 종합정보 시스템 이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따라서 수강신청 전에 반드시 그 학번으로 로그인해서 그 비밀번호 재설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삼 번에 학부별 신입생 수강신청 안내 책자에는 해당 학부 해당을 클릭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어, 지금 제가 설명하는 것과 동일한 피디에프 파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강신청 전에 반드시 이 컴퓨터공학부를 클릭해서 수강신청 책자를 구해서, 어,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컴퓨터공학부를 클릭하시면 이천이십이 학년도 제일 학기 신입생 수강신청 안내 컴퓨터공학부라고 하는 피디에프 파일을 여러분들이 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안내 책자의 몇 가지 주요 사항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수강신청 권장 학점은 십이에서 십구 학점입니다. 아, 여러분들이 십오 학점 어, 미만을 수강신청하는 경우에는 어, 추후 성적이 좋더라도 성적순으로 지급되는 장학금 수혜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따라서 어, 반드시 십오 학점 이상을 수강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육 번에 보시면은 교양교과목 수준별 수업 운영 관련 교과목 이수 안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신입생 기초학력 진단 영어 수준 레벨 결정을 했을 겁니다. 자, 그 레벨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어, 상위 이십 퍼센트 내외인 경우에는 트랙 A에 해당하는 어, 영어 읽기와 쓰기를 수강 신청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하위 이십 퍼센트 내외일 경우에는 트랙 C를 수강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어 진단검사를 응시하지 않았거나 영어 수준 레벨이 없는 학생은 트랙 B로 어, 결정해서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수학 및 기초과학에서 어, 컴퓨터공학부는 대학 수학 교과목을 어, 수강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학 수학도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신입생 기초학력 진단 검사, 어, 검사 결과에서 어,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면 트랙 A를 수강 신청하시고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면 트랙 B를 수강 신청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기초학력 진단 평가에 응시하지 않았거나 레벨이 없는 학생은 트랙 A로 결정해서 수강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일 학기에 어, 코로나와 관련되는 수업 운영 원칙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삼십 명 이하의 강좌는 어, 대면 수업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리고 수강 인원이 육십 명 이상인 강좌는 비대면 수업을 원칙으로 합니다. 수강 인원이 삼십일 명에서 오십구 명 사이일 경우에는 희망자에 한해서 대면 수업이 가능합니다. 대면 수업 신청은 이월 이십육일 토요일 열두 시까지 담당 교과목 교수에게 백석톡 또는 메일, 문자, 사이버 캠퍼스 등으로 동의 의사를 표시하면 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교수님이 여러분에게 문자나 백석톡을 할 수도 있습니다.
백석톡을 설치하지 않으신 학생들은 어, 백석톡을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어, 수강인원 삼십일 명에서 오십구 명 사이의 강좌는 희망자는 대면 수업을 하고 희망하지 않는 학생에게는 비대면 수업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지금 설명드린 것은 어, 수업 운영 원칙이고, 만약 어, 개강하기 전에 어, 코로나 상황이 변경된 경우에는 지금 설명드린 수업 운영 원칙을 변경하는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학교에서 여러분들에게 따로 공지를 하도록 할 것입니다. 비대면 수업 출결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격 수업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코로나십구 백신 공결은 접종 후에 하루 일에서 이 일 사이에 접종 당일 및 다음 날은 공결로 인정이 됩니다. 이 경우에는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 내역 확인서를 추후 교수님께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자, 코로나십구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삼 일에서 십사 일 이내에서 어, 출석이 공결로 인정이 되는데요. 자, 이 경우에는 그 코로나십구 관련 증상이 있는 경우 등교하지 않고 교과목 담당 교수나 해당 학부 또는 교양대학에 연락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성적평가입니다. 성적 등급은 A등급 이십오 퍼센트 이하, 그 다음 A등급과 B등급의 합이 육십오 퍼센트 이하입니다. 자, 예외 교과가 있는데요. A등급 사십 퍼센트 이하 그리고 B등급 제한 없는, 어, 예외 교과는 교직, 캡스톤 디자인, 혁신교과목, 글로벌 역량 비씨 트랙, 수강인원 열 명 이하, 학생 제한 설계 과목 등은 A등급 사십 퍼센트 이하를, 어, 성적으로 교수님께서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컴퓨터공학부의 어, 수강 신청 권장 과목 및 학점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전공은, 어, 기초교과군에 어, 세 과목이 편성되어 있는데 이 중 두 과목을 이수하여야만 졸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교양의 경우는, 어, 여러분들이 그 표에 있는 것처럼 반드시 이수라고 되어 있는 것은, 어, 이번 학기에 여러분들이 수강신청해서 이수하시면 되고, 어, 택 일 또는 뭐 일, 이 학기 등 선택 이수 하는 과목들은 어, 여러분들이 어, 일 학기에 들으셔도 되고 이 학기에 수강신청해서 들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 참고하시고 여기에 관한 자세한 수업 시간은 어, 책자에 어, 뒤에 보시면은 어, 담임교수와 어, 수강일이 어, 적혀 있습니다. 그걸 참조하셔서 여러분들이 미리 어, 수강신청 계획을 작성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수강신청 자체가 아, 학생들 간에 상당히 치열한 경쟁이 되기 때문에 아, 수강신청 미리 어, 계획을 하실 때 안을 몇 가지 작성을 하셔가지고 어, 수강신청의 특정 과목의 특정 요일에 실패했을 경우 다, 다른 과목이나 또는 다른 요일을 대체할 수 있도록 어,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책자에 보시면 각 전공별로 이산수학, C언어 프로그래밍, 파이썬 프로그래밍 세 과목이 어, 일 학기 중에 제공되고 있습니다. 어, 세 과목 중 졸업을 위해서 두 과목 이상 수강해야 되는데 반드시 일 학기에 두 과목을 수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한 과목만 수강하셔도 되고요. 또는 두 과목을 어, 일 학기에 수강하셔도 되고, 어, 뭐 본인이 원하시면은 세 과목을 다 수강하셔도 됩니다. 자, 다음으로 어, 교양 관련 수강 신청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플과 섬김은 매 학기 한 강좌씩 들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컴퓨터공학부는 목요일 삼 교시 백석홀 소강당으로 어, 수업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수강 신청 시에 그 채플과 섬김 목요일 삼 교시 우리 컴퓨터공학부에 할당된 어, 채플과 섬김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어, 대학생활과 진로 수강 신청인데요. 대학생활과 진로는 어, 이십오 일 다음 날인 이십육 일 토요일 십육 시부터 삼월 일 일 화요일 이십사 시 사이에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대학생활과 진로는 여러분들이 수강 신청하러 들어가시면은 어, 우리 학부에 있는 네 개의 전공 중에 하나를 선택하도록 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 선택, 전공을 선택하면 어, 그 다음 날 어, 여러분들이 선택한 그 전공에 배정된 학생 수를 교수 수로 나눈 수만큼 어, 배정을 해서 수강신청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어, 이십육 일 토요일 십사 시부터 삼월 일 일 화요일 이십사 시 사이에 어, 선택하는 그 교수님이 바로 여러분들의 지도교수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지도 교수님들에 대한 정보는 학교 홈페이지에 대학에 가셔서 컴퓨터공학부를 찾으시면은 어, 컴퓨터공학부 홈페이지에 교수님들의 사진과 정보가 나와 있습니다. 그걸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교양에 인간의 존재성 탐구가 어, 반드시 들어야 되는 과목으로 표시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현재 어, 사십 명 여섯 강좌, 즉 이백사십 명의 그 강좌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본인에게 필요한 그 요일과 시간을 선택해서 어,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이외에 어, 나머지 교양은 여러분들이 책자를 참고해서 자유롭게 설계해서 일 학기에 수강 신청하시고 일 학기에 또 듣지 않은 것들은 어, 남은 이 학기부터 어, 여러분들의 사정에 맞추어서 수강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수강 신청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강 신청 전에 반드시 수강 신청 안내 책자를 숙지해서 어, 여러분들이 미리 어, 수업 수강 신청 계획을 어, 일 안, 이 안, 삼 안식으로 해서 작성을 해가지고 어, 수강 신청에 무리 없도록 미리 사전에 철저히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강 신청에서 어떤 어려운 문제가 발생 시에는 학부 사무실에 연락을 하셔가지고 도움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티 수강신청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